미안해, 주댕.
됐어. 난 이제 180 되기엔 글렀으니까 너가 포기해. 그럼 편해질 거야, 뺨. 나 남자답게 뭐 하나 물어봐도 돼? 뽀뽀해도 돼?
되는데 나 눈화장 다 지워져서 그 뭐냐 틴트도 좀 바르고.
됐어. 나도 안 발랐는데 뭘.
정말 사랑스러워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눈이 부셔 화를 내도 사랑스러워.
아니, 나도 비싸서 잘 안 쓰던 걸 마구잡이로 쓰더라고. 신경 너무 쓰여서 결국 한마디 했어. 저기 좀만 살살 써주면 안 될까? 이거 수업할 때 쓰는 거라.
어. 눈치 주네.
어?
아니야. <laughs>
노력할수록 왜 더 멀어지는 것 같지? 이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기분이 들어.
그렇게 쪽을 줘야 했나? 브러쉬 갖다 유세 쩔.
누구 얘기임? 임구슬?
응. 브러쉬 빌려 쓰는데 인상 쓰면서 존나 뭐라 함.
인성 어쩔?
뭐야? 왜 이렇게 돼버린 걸까? 너 페북에 어제 올린 거 내 얘기 쓴 거지?
아닌데? 피해망상 쩌네. 왜 나 이상한 사람 만들어?
왜 그래, 구슬아. 우리 친구잖아. 친구. 친구끼리 남 욕하고 욕하는 거에 동의 안 해주면 따시키고 그래?
뭐야, 내가 언제?
혼자 다니는 게 뭐가 그렇게 무섭다고. 왜 나를 깔아뭉개는 말을 들으면서까지 이런 애들한테 맞춰줬던 걸까? 니네 무리지어 다니면 뭐라도 된 줄 아나 본데 착각하지 마. 하나도 안 멋있고 안 대단해 보이니까. 남들 욕한 만큼 너네한테 그대로, 아니 몇 배로 돌아올 거야.
구슬아, 너 진짜 멋있다.
쟤네 품평하고 다니는 거 너무 싫었거든. 너가 사이다 날려줄 때 진짜 개 시원했어.
우리 같이 밥 먹을래?
그래!
혹시 온앤오프 좋아해?
당연하지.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려면 이전 관계를 끝맺음한 다음에나 가능하다. 진짜 용기 내길 잘한 것 같아.